석초입니다. 오늘은 지난실에 난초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 봄이 또 맞이해야 신화가 올라왔나 안 올라왔나 보여주려고 켰습니다. 지금 조금씩 움직이지요. 놓고, 자, 이렇게 또 송정, 요거는 뭐 산반중투인데 무명 산반중투. 진짜 송정 하나는 새까마는 저기 이 햇빛이 너무 강해서 좀 색이 좀 덜 나오지요. 자, 이렇게 해서 송정입니다. 송정 이렇게 제가 키우고 있습니다. 단엽, 저 개인적으로 단엽을 좀 좋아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래가지고 또 신화부터 보여드릴 거예요. 붙어있지요, 신화. 양방으로 붙어있습니다. 양방으로. 와, 신화 벌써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신화합니다. 가을 신화입니다. 가을 신화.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가을 신화 제법 컸지요. 가을 신화입니다. 이렇게 남산관 보여드릴게요. 여기 남산관입니다. 이제 여기 남산관. 이것도 어느 정도 상장입니다. 신화 우람하지요. 자, 신화 보여드릴게요. 신화입니다. 잘 자라고 있네. 이것도 남산관 건강보. 자, 촬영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오늘 하이라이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이라이트. 자, 이렇게 보여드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보여드릴까요? 완전히. 이야, 에, 우람합니다. 우람해. 진짜. 보세요. 이 햇빛이 너무 강했어. 우람하지, 우람하. 나 사실 또 질질 자세히 보면 질질 들었습니다. 에, 잘생긴 내 고놈. 제가 좋아하는 단, 단, 좋지요. 자, 이렇게 해서 다음은 또 요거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쫙 발전돼, 이렇게 발전됩니다. 단엽이 있는데, 이 환엽에 가깝다. 입이 막, 서반성이 뭐, 남들 좀 호식으로 만들었으면 서반성이. 아, 끝났다, 끝났다.
아, 대단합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난실에 또 난을 또 촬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저도 뭐 의문점이나 또 이야기하실 분 있으면 문의해 주셔도 고맙겠습니다. 자, 이만 촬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